도끼를 잘 모를 때였는데 내방 고객으로 오셨어요.
네.
그때도 오셨는데 지금은 누군지 알죠?
아,
더콰이엇, 도끼, 그 다음에 미스터 고르도라고 도끼 친형이 같이 이제 걸어 들어와서 내방 고객으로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동향이더라고요 또.
네. 음,
그래서 되게 친해졌고, 사실 i8이라고 하는 그 전기차이자 하이브리드 카가 스포츠카로 나왔잖아요.
네.
문 이렇게 열리는 그 차가 국내 1호차를 제가 어떻게 운 좋게 도끼 씨한테 배정을 해드리면서 사실 인연이 되게 재밌게 흘러가기 시작했죠.
네. 어, 그렇게 인연이. 반갑습니다. 청담동 오빠 한재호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왔어요. 여기 뒤에 배경 보듯이 누구나 한 번쯤은 꿈을 꾸고 있는 바로 드림카 BMW 코오롱모터스 강남 지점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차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강남지점의 손진욱 차장이라고 합니다.
인터뷰도 많이 하시고 제가 알기로는 방송도 출연도 많이 하시고 이 바닥에서는 최고의 딜러라고 하시는데요. 떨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저랑 뭐 고향 선후배처럼 대화하듯이 저희 워라벨 토크가요 대본이 없어요.
네. 아, 네. 아, 네.
그냥 있는 그대로 가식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몇 장을 적어 왔는데 있는 그대로 하시고 좀 즐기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좀 궁금한 거를 조금 이렇게 풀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아무 준비 안 하고 왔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네. 가감 없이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알기로는 또 우리 손진욱 차장님께서 BMW 전국 판매왕도 하셨다고 하는데요.
네.
판매왕이 말이 판매왕인 거지 쉽지가 않잖아요.
아, 이게 판매왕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다른 브랜드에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뭐 BMW 프리미엄 멤버 아니면은 뭐 코오롱 BMW 클럽 멤버라고 해서 10명씩 뽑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단 한 명이라고 한다면 사실 제가 아니라 저보다 더 훨씬 오래된 그 전설 같은 선배가 계시고요. 그거보다도 이제 판매왕 대열에 들어와 있는 약간 좀 스타 딜러, 약간 예, 뭐 그런 식으로 좀 불리는 것 같아요.
스타딜러. 하이 퍼포머.
네.
겸손하시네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더 위급이신데, 와, 겸손.
<laughs> 네. <laughs> 아닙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하다가 BMW의 딜러의 길을 가게 되었나요?
네. 다른 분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다른 브랜드에서 경력이 있어서 이쪽으로 이직이 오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2009년도에 코오롱 그룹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딜러 공채를 뽑았었어요.
예. 아,
이런 말하면 웃기지만 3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금융권에 있다가 이쪽으로 넘어오게 됐고, 우리끼리 하는 말이 있어요. 그 당시에 저희 3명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들어온 동기가 저희끼리 하는 자부심은 우린 토익 900 넘잖아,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딜러 안에서는 사실은 좀 흔한 일은 아니었고, 뭐 딜러가 영어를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공채로 들어온 경우는 저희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죠.
네. 그러면 300대 1이면 정말 대단한 숫자네요?
그때 면접이 어마어마했죠. 임원분 7분 앉아 계시고, 네.
네네네.
<laughs>
<laughs> 그럼 지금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이제 13년 차 접어들었고요.
13년 차.
예, 차장이고 현재는 강남 파트 리더를 하고 있습니다.
판매왕이 되셨는데요. 판매왕 되려면은 도대체 몇 대를 팔아야 되나요?
제가 제일 많이 팔았던 기록은 265대를 팔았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100대가 넘어가면 이제 100대 클럽이라고 해서 나름 차를 많이 파는 축에 들어가게 되고요.
네.
요즘처럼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전체적으로 대수가 줄어든 상태에는 사실 100여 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고, 진짜 많이 파시는 선배는 아직 200대까지 파는 분도 계세요.
네. 그 200대가 많아요?
엄청 많죠. 많은 분들은 지금까지 너 몇 대 팔았어?
음.
그러길래 제가 1700대 정도 팔았습니다 했더니 그거밖에 못 팔았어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음. 어, 어,
근데 이거는 이 업을 해본 사람은 알아요. 한 달에 10대에서 30대 정도가 진짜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어. 음.
일반적으로 만약에 영업을 처음 한다 그러면 한 달에 두세 대 팔기도 쉽지 않습니다.
네. 아, 음.
계약은 많이 할 수 있지만 배정이 또 안 돼요. 배정이라고 하는 거는 한국에 들어오는 물량이 그만큼 받쳐줘야 이제 차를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음.
근데 미리 계약을 해서 6개월, 7개월씩 기다리다 보니까 이 텀 안에서 또 많은 분들이 해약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유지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한 달에 10대쯤 판다 그러면은 요즘에는 잘 파는 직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뭐 20대, 30대 판다 그러면은 이제 왕급으로 올라가는, 예, 대부분 그렇진 못해요.
왕급. 그러니까 차량을 한 200대 넘게 파셨다고 하셨는데 여러분들 궁금해하는 게 이거잖아요. 대략 어느 정도 돼요?
상위권에 있다고 해서 돈을 혁혁하게 많이 버는 건 아닌데, 그리고 요즘같이 안 좋은 시기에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있다 할 수는 없어요.
네. 예.
과거에 많이 벌었을 때는 1년에 그래도 롤스로이스 한 대 정도는.
한강뷰를 보이는 아파트를 산다고 하는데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네.
근데 딜러의 길로 오면은 그렇게 할 수 있죠. 누구나 열심히 하면은.
타이밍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아, 타이밍.
예.
인생은 타이밍.
예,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고, 나중에 기사도 보면 나오겠지만 옥탑방 촌놈이 판매왕 됐네요 뭐 이런 기사도 있었어요.
<laughs> 네. 네.
왜냐면 제가 서울 올라와서 친구 옥탑방에 얹혀 살았거든요.
어. 아.
그러면서 이제 맨날 그 좁은 옥탑방에서 천장 보면서 내가 정말 나중에는 한강이 보이는 그런 높은 집에 살아야지 뭐 이런 약간 로망이 있었고, 그 약간 꿈이라고 할 수 있죠.
응. 어. 음.
그래서 돈을 모으면서 약간 투자도 하면서 나름대로는 조금 조금씩 불려나가서 만든 거라서 뭐 제 힘으로 한 건 맞죠.
음. 음. 13년 동안 BMW 매장에서 근무하시다가 기억에 제일 남는 고객.
되게 많은데 저희 코롱에서도 이제 고객에게 상을 드리는 분이 있어요.
어. 네.
진짜 차를 많이 구매하신 분 중에 뭐 실명 언급해도 되나요?
어. 하세요. 이거 유튜브.
뭐 이진수 형님이라고 이제 형님으로 모시는데, 이진수 형님?
이름이 어떻게? 이름이 어떻게? 이진수 형님 보고 계시죠?
<laughs> 라고, 아, 네. 라고 차를 워낙 많이 사주셔가지고 사실은, 예, 저한테는 은인 같은 분이 계세요.
<laughs> 네.
그런 분도
차를 얼마큼 사셨길래 많이 샀다고 하는 거예요?
비공식적으로까지 합치면 거의 48대, 예, 꽤 많이,
48대. 그 소개죠? 어떻게 보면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예, 본인도 아주 많이 샀고요.
아, 소개도 있고.
제일 유명한 거 하나가 BM에서는 제일 좋은 차가 M760Li인데 그 차를 같은 모델을 정기 후기 버전을 다 사신 분으로 유명하시고, 뭐 IA 동호회 회장도 하고 계시고, 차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긴 해요.
네네. 네. 아, 차 쪽에서.
네. 영업 시작한 초창기에 저를 도와주신 분이 이제 모 명품 회사 회장님이세요. 그분이 저한테 이제 그 당시에 회사에다 얘기하면 그 당시 판매왕이 찾아가서 차를 팔았을 텐데 직접 걸어 들어오셔가지고 제 설명을 들으시고 아, 너무 좋았다 하셔가지고 또 회사에 얘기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맡고 있는 명품 브랜드가 있어요.
네. 네네네네. 아, 명품 브랜드 CEO?
예, 명품 브랜드, 예, 회장님이신데 지금은 더 위로 올라가셨죠.
그분 또 걸어서 내방하셨어요?
맞습니다. 이제 걸어 들어오시는 분 한 분 한 분 모시다 보니까 그분들이 소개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거의 6,500에서 7,000명 가까이 이제 컨택을 하게 된 거죠, 지금.
응. 응.
BMW 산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은 꼭 와보는 곳이 저희 코오롱모터스 강남 지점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저도 이거 항상 지나가면서 여기 매장을 봤거든요. 제가 서른 15년 됐는데 15년 전에도 똑같은 화이트 배경에 그대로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만큼 낡았죠.
예. 예, 예.
낡았는데 원래 진짜 맛집은 낡았죠.
예. 맞지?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여기 오면은 누구 찾는다?
아, 손진욱 차장입니다, 여러분. <laughs> 와, 이게 사실은 <clears throat> 손님을 진상이라 부르긴 좀 그렇지만 뭐 진짜 과거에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진상 있었나요? 예. 그쵸. 말도 안 되는 거. BMW 하면은 좀 할인이 좀 많다고 좀 기사도 많이 나오고 좀 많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근데 할인이 많지 않더라고요.
예, 과거에 저희가 BMW 할인 못 받고 사면 뭐지라고 할 정도로 그런 멘트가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예. 그쵸.
그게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 <clears throat> 전 세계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 5 시리즈가 다 대한민국 1등을 해버리고 이런 약간 순위에 약간 집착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할인을 많이 해서라도 대수를 많이 이제 뽑아내는 예, 그런 거에 약간 트렌드였다면은 지금은 고객 한 분 한 분한테 진짜 더 좋은 차, 그리고 더 옵션이 좋은 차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런 쪽으로 초점이 맞춰지다 보니까 할인도 많이 줄긴 했어요.
예전에는. 예.
그와 동시에 반도체가 많이 부족해요.
아.
X7이라는 차를 제가 제 와이프한테 사줘서 타고 있는데 저는 딜러인데도 no DC로 샀어요.
<laughs> 네.
내년이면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있거든요. 체인지를 앞두고 있는 차인데도 아직 no DC인데 대기자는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BMW 코리아에서 할인을 줄이는 정책이 약간 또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딜러를 하고 싶다. 쉽게 입사가 되나요? 경력이 없어도?
요즘에는 문턱이 좀 낮아지긴 했어요.
네.
옛날에 비하면.
네.
왜냐하면 옛날에는 아주 치열하게 들었다면 지금은 이제 어찌됐건 지금도 누군가의 추천은 필요한 상황이고, 예, 그리고 면접을 보는데 많이들 떨어져요.
네. 아, 추천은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쉽게 들어오진 않아요. 근데 옛날보다 문턱은 좀 낮아졌죠. 아까처럼 뭐 300대 1은 아니에요, 이제는.
아.
예, 그런데 그래도 아직까지 수입차의 문턱이 높은 편이라서
<laughs> 근데 무경력자도 돼요?
사실 올해 저희가 무경력인 신입도 꽤 뽑았어요.
아, 타이밍.
그런 친구들은 타이밍이 또 좋았던 거고, 이제는 또 이제 티오가 다 찼죠.
인생은 타이밍.
타이밍. 예. <laughs>
<laughs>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 뭐 기부도 하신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기부라는 걸 딱 들으면은 뭔가 좋잖아요.
아, 네.
뭐 여기에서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BMW에서 근무하는 사람이면 한 대 차가 나갈 때마다 3만 원씩 기부가 돼요.
아, 네.
미래재단이라고 해서 BMW에서 하는 재단으로 기부가 되기 때문에 저는 1,700여 대를 팔았으니까 나름대로 꽤 많은 기부가 됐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 번외로는 제가 저희 첫째 딸이 태어나고 나서 이 친구 성장 과정에서 뭔가 그런 약간 좀 컴패션이라든지 이런 기부라든지 이런 좋은 일을 좀 만들어주면 어떨까라는 게 와이프랑 상의가 되어서 첫 생일날 돌잔치를 약간 좀 축소하면서 모 보육원에 제가 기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근데 이제 돈이 아니라 실제로 가서 이제 이야기를 듣고 필요한 게 뭔지 물어봤더니 신생아가 9명씩 10명씩 막 늘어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생필품, 유아용품도 많이 부족하다는 걸 알게 돼서 저희 애들한테 풍족하게 사줬던 것들을 진짜 한 번, 두 번 입었던 옷들은 일부러 빼놔요. 그렇게 해서 모아놓고 가져다 주는 식으로 해서 아주 사소한 기부를 시작했는데 이제 사실 어제 다녀왔거든요. 어제가 저희 첫째 딸 6번째 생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6번째 기부를 하러 간 건데 어제도 가보니까 갈 때마다 마음은 되게 아픈데 어찌됐건 작은 거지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네. 좀 짧고 굵게 저 인터뷰를 좀 해보았는데요.
네.
어떠셨어요?
되게 편안하게 하는 거 좋은 것 같고요.
예. 괜찮아요?
뭔가 대본이 없고 free talking이 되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예. 프리토크 즉흥적이고, 틀이 안 박혀있고, 가식 없고, 있는 그대로 사람 냄새 나는 워라벨토크 인터뷰 방송.
즉흥적이고. 네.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아주 사람 냄새 나고 되게 자연스럽고 술도 좀 덜 깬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그게 어제 축구로 와가지고 축구 날씨가 안 받쳐줘요.
<laughs> 농담이에요. 아, 축구 하셨구나.
제가 날씨 영향 되게 있거든요.
네.
사람 핑계 대면 안 된다.
아, 농담이에요.
예.
네. 네.
자, 그래도 이렇게 진짜로 이 바닥에서는 유명하신 분이고 바쁘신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하죠.
또 우리 사장님 되셔야 되는데 저랑 이렇게 <laughs> 친하게 계속 인연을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뭐 서로 도움이 되면 좋잖아요, 맞죠?
아, 좋죠.
예.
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우리 손진욱 차장님 많은 관심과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통해서 오신다면 제가 또 할인 뭐든 만들어 봐야죠.
예, 그렇죠.
네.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청담동 오빠의 특권. 예.
뭐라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할인을 떠나서, 할인은 물론 알아서 해주겠지만 잘해줍니다. 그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손진욱 차장님 찾으시면 되죠?
아, 물론이죠.
또 깨알 광고 또 들어갑니다.
네. 네.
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